오늘은 Unit 12, I didn't 또는 did you로 시작하는 문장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봐요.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오늘은 일반 동사 과거형의 의문문과 부정문에 대해서 배우실 건데요. 우리가 일반 동사의 과거형의 부정문에서는 주어 다음에 didn't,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걸 배웠고요. 의문문에서는 did 플러스 주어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오는 걸로 배웠어요. 우리가 잊지 마셔야 할 것은요. 현재형에서 주어의 인칭에 따라서 do나 does로 쓰였던 거 기억하시나요? 하지만 과거형에서는 인칭과 상관없이 did를 쓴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가 앞에 문장을 갖다가 A 섹션을 보실게요. A를 보시면 base form에 play라 써줬고요. Affirmative, 긍정문에는 I played라고 써있어요. Play는 규칙 동사이니 뒤에 ed를 붙여서 played라고 했겠죠. 그럴 경우에 부정문에서는 I did not play 또는 I didn't play 라고 쓰고요. 질문하는 문장에서는 did I play? 라고 질문을 하시면 돼요. 그 밑에 start도 한번 다시 한번 보실게요. Start도 규칙 동사이기 때문에 we started 라고 긍정문으로 만들었고요. 우리가 시작하지 않았어 라고 부정문으로 만들 거면 we didn't start 라고 문장을 만드실 수 있고요. 질문하는 문장에서는 인칭과 상관없이 did we start 라고 문장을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중간에 밑에서 세 번째 see를 한번 보실게요. See는 불규칙 동사로 see의 과거형은 saw 라고 발음을 해요. 그래서 he saw, 그는 봤어 라고 과거형으로 되겠죠. 이 문장을 부정문으로 만들 경우는 he didn't see. 자, 꼭 잊지 마세요. Didn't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니 saw가 아니라 see가 와야 되겠죠. 의문문에서도 did를 앞으로 꺼내고 그 다음에 주어인 she를 쓰고 난 다음에 see라고 물으면 되겠죠. 그 밑에 거 보시면 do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do의 과거형은 did니 불규칙 동사로 did를 썼으니 she 다음에 did를 쓰는 게 맞겠죠. 그래서 그녀는 했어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이 문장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인데요. 이게 didn't를 썼으니까 왠지 do를 안 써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거랑은 상관없이 부정문에서는 did를 쓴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she didn't do 라고 문장을 쓰셔야 하고요. 의문문에서도 마찬가지로 did를 앞으로 꺼내고 she 그 다음에 do라고 문장을 만들어야 되겠죠. 마지막 문장 go도 한번 보실게요. Go의 과거형은 went, 그러니까 it went 라고 문장을 만들고요. 그것의 부정문은 it didn't go 또는 의문문은 did it go 라고 문장을 만드실 수 있겠죠.
자, 이제 B를 보실게요. 우리가 현재 시제일 때 인칭에 따라 do나 does를 썼어요. 그럼 do나 does의 과거는 did니 의문문에서도 또는 부정문에서도 do나 does 대신 did를 쓰면 되겠네요. 그럼 예문 한번 보시면서 같이 얘기해 볼게요. I don't watch TV very often. 나는 자주, 매우 자주 TV 보지는 않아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문장을 don't 대신 과거형인 didn't로 바꿔서 I didn't watch TV yesterday. 나는 어제 TV를 보지 않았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 문장은요. Does she go out often? 그녀는 자주 외출하니? 라고 묻고 있고요. Does의 과거형도 did다 보니까 Did she go out last night? 이라고 그녀는 지난밤에 외출했니? 라고 묻는 문장이 되었어요. 꼭 잊지 마셔야 할 것은 현재 시제는 인칭에 따라서 do나 does를 썼지만 과거 시제는 인칭과 상관없이 did를 쓰시면 돼요. 자, C를 보시기 전에 그 전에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문장을 읽을 때 주어 다음에 오는 동사가 현재 시제인지 과거 시제인지 확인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C를 다시 보실게요. C를 보시면 문장의 일반 동사 과거 시제일 때 의문문과 부정문을 어떻게 만드는지 보실 수 있으신데요. 말씀드렸듯이 과거 시제 의문문의 경우에는 did를 앞으로 꺼내고 그 다음에 주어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부정문일 때는 주어 다음에 didn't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쓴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모 박스 안에 보실게요. I watched. 이게 과거 시제인 걸 보니까 안 봤다 라고 이야기할 거면요. I didn't watch 라고 대답해야 되는 거고요. They went 대신 아, 얘도 go의 과거형인 went를 썼으니까 did they go? 라고 질문하셨으면 좋겠어요. 계속 예문을 보시면 he had 대신 그가 안 가지고 있어 라고 이야기할 거면 he didn't have 라고 쓰시면 되고요. You did 대신 아, 질문하는 문장을 할 거면 did you do? 라고 동사 원형을 쓴 걸 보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 이제 예문을 다시 보실게요. I played tennis yesterday. 난 어제 테니스 쳤어 라고 해서 어제라는 시점에 played 라고 과거를 썼어요. 하지만 but 그 뒤 문장을 보시면요. But I didn't win. 하지만 우승하지 못했어 라고 과거 시제에 있었던 일에 대한 걸 부정형으로 이야기하다 보니까 didn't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썼어요. 그 다음 문장도 보실게요. Did you do your homework? 네 숙제 했니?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시제가 과거 시점에 했냐 안 했냐를 묻는 문장이기 때문에 did를 앞으로 꺼내고 주어 you를 쓰고 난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썼죠. 그것에 대한 대답은 did로 질문했기 때문에 No, I didn't have time. 나 시간이 없었어요. 라고 부정형도 didn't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썼어요. We went to a nice restaurant. 우리가요, 멋진 식당에 갔었는데요. But 하지만 we didn't enjoy the meal. 우리는 음식을 즐기진 못했대요. 이것조차도 긍정문으로 앞에 문장 went, 갔었다. 그렇지만 but didn't enjoy, 즐기지는 못했다 라고 부정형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D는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일반 동사의 과거형인 문장의 의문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did를 맨 앞에다 두고 주어를 쓰고 동사 원형을 씀으로써 의문문을 완성하고 있다는 걸 저희가 알고 있어요. 그것의 예로 네모 박스의 첫 번째 문장을 보실게요. Did your sister call you? 너의 언니가 너한테 전화했니? 라고 묻고 있어요. 근데 그 다음 문장에서는 우리가 전에 말씀드렸듯이 WH로 시작하는 의문사라고 생각하는 what이나 where, when, how 등과 같은 의문사가 붙을 경우는요, 문장 맨 앞에 온다는 걸 우리 여러분이 미리 앞에서 배운 대로 알고 계세요. 이것도 똑같은 폼이겠죠. 그래서 여전히 What did you do last night? 어젯밤에 뭐 했어? 라고 묻는 문장이 되었고요. 세 번째 문장도 여전히 how가 붙는 걸 보니까 원래 문장이 Did the accident happen? 사고가 일어났어? 라는 문장에 how를 앞에다 꺼냄으로써 How did the accident happen? 어떻게 그 사고가 일어났어? 발생했어? 라고 묻는 문장이 되었죠. 마지막 문장 보실게요. Where did your parents go on vacation? 너의 부모님이 어디로 휴가를 가셨어? 라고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묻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한 장소를 묻고 있죠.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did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원형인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의문문에 앞에다가 WH가 시작하는 의문사를 붙임으로써 우리가 문장을 만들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실 수 있으세요. 자, 저희가 마지막 2에서는 어떻게 질문에 대해서 대답할 것인지 배우고 있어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do로 질문하면 do로 대답을 하고, does로 질문하면 does로 대답하고, 그리고 did로 질문하면 did로 대답한다고 말씀드렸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did로 질문했을 때 만약에 긍정으로 대답하고 싶으면 yes 주어 플러스 did로 대답하시면 되고요. 부정으로 대답하고 싶으시면 no 플러스 주어 플러스 didn't로 대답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예문 한번 보실게요. Did you see Joe yesterday? 너 어제 조 봤니? Did로 질문했죠. 그래서 안 봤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No, I didn't 라고 대답했고요. Did it rain on Sunday? 일요일에 비 왔었어? 라고 물었을 경우에 비가 왔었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으면 did로 질문했기 때문에 Yes, it did 라고 대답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 문장 다시 보실게요. Did Emma come to the party? 엠마가 파티에 왔었니? 라고 did로 질문했기 때문에 아니, 안 왔어 라고 대답하시려면 No, she didn't 라고 대답하시면 되고요. Did your parents have a good trip? 너의 부모님이 즐거운 여행을 하셨니? 라고 물었을 경우에는 Yes, they did. Did로 질문해서 주어 did로 대답한 걸 보실 수 있으세요. 잊지 마셨으면 하는 건 주어에 상관없이 또는 인칭에 상관없이 did로 대답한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